니콜라 주주방 전체 주식수는 어느 정도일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콜라 주주방이 갑자기 나온 이유가 제가 지금 니콜라 주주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259명 정도의 주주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원래는 300명 가까이 있었지만 저희가 인원수를 관리를 하다 보니까 259명까지 현재 숫자가 내려간 상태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갑자기 궁금해서 259명 내가 운영하고 있는 이 주주방의 전체 주식수는 도대체 어느 정도일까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전체 주식수가 어느 정도 될지 그리고 전체 주식의 비중은 어느 정도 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은 지금 카톡방을 가입을 안 하신 분들은 가입을 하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거기 비번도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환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링크 같은 경우는 제가 고정란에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닉네임 같은 경우는 대략 맨 앞에 이렇게 본인 닉네임 이렇게 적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평단가 주식수, 그 다음에 SNS 활동하는 게 있으면 SNS 활동을 기재를 하십니다. 근데 제가 이걸 설명하는 이유가 뭐 여길 들어와라 이렇게 호객을 하는 행위가 아니라 이걸 설명을 해야 아래가 설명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258명 대부분이 지금 이 주식수를 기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주식수를 기반으로 해서 제가 데이터를 냈다라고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설명을 한 거고요. 지금 현재 니콜라 주주방 전체 주식수는 제가 이거 일일이 계산했는데 339만 8,826주로 현재 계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4일 기준을 토대로 계산을 한 거고요. 주식수를 기재를 안 하신 분들이 한 5분 정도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여기 259명에는 포함이 됐지만 주식수에서는 제외를 하였고요. 지금 이 주식을 지금 현 주가로 계산을 한다면은 33억 원 정도의 가치가 있다라고 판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33억인 거지 지금 주가 말고 이분들이 다 평단가가 어느 정도 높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높으신 분들은 65달러도 계시고 20달러도 계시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산 가치 매수가를 토대로 한다면은 70억, 80억 정도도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2배 이상은 더 높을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감안한다면은 한국에서 지금 현재 제 니콜라 주주방이 가장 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기반했을 때 지금 상당히 큰 금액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카톡방만 보자면은 니콜라 보유 지분이 0.3%대 추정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더 높았을 수도 있는데 얘네들이 계속해서 주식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늘리다 보니까 지금 11억 주가 넘은 상태잖아요. 그래서 예전만큼의 이 지분율은 나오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은 평단가가 너무 높은 분들은 계좌를 따로 파거나 아니면은 물타기를 거의 안 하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지금 주식수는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여기 카톡방 분들은 물타기를 잘 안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분율이 옛날에 비해서는 저조한 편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제가 올려드린 이거 내용은 수작업으로 다 제작이 됐어요. 제가 계산기 일일이 두들기면서 259명분을 더해서 현재 나온 겁니다. 그래서 공식적인 자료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냥 참고를 하시라. 네, 재미삼아 만든 자료다라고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